안녕하세요. 태백산 친환경 농원입니다. 여기는 해발 700m 산간지대에 위치해 있는 고냉지 가수원입니다. 고냉지 산간 가수원입니다. 보시다시피 경사지를 계단식으로 이렇게 닦아서 가수원을 조성을 했습니다. 평지 밭도 저희 가수원이 있는데요. 여기는 집 주변이라서 이렇게 가깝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좀 관리해 보려고 경사지로 가수원을 조성을 했고요. 경사지를 절토를 해서 계단식으로 만들다 보니까 여기 평평한 부분에 전체적인 유기물 함량이나 비분들이 좀 부족하다고 판단이 돼서 재식 전에 예정지 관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정식 후 3년 차인데요. 매년 호밀과 수단그라스를 3년째 지금 계속 재배를 하면서 갈아엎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예초기로, 예초기 아니라 관리기로, 관리기 예초기죠. 관리기로 풀 베는 걸로 지금 저희가 이렇게 베고 있습니다. 경사지 이면에 호밀도 제가 올 봄에 일찍 파종을 했는데요. 원래는 가을에 호밀은 파종하는 게 원칙입니다만은 지난 가을에 파종을 못해서 올 이른 봄에 파종을 해서 여름철에 호밀을 고온기에는 생육이 좀 부진했다가 지금 가을이 되니까 다시 이렇게 또 생육이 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사지면에 토양의 유실, 비가 많이 왔을 때 토양 유실되는 것도 막아주고, 또 이 뿌리가 1m 가까이 내려간다고 하니까요. 사과나무 밑에 까지 뿌리가 거의 간다고 보고, 뿌리가 간다고 보고요. 결국 이게 죽어서 썩으면 통기성하고 또 유기물 공급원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초생 재배를 하는 것을 한번 담아 봤는데요. 통상 이제 재식 전에 1년은 하지만 이렇게 2년차, 3년차까지 가운데 아마 수단그라스를 재배하고 이렇게 초생 재배를 하는 거는 흔치는 않을 겁니다. 보통 수단그라스, 보통 켄터키 블루그라스라든지 호밀이라든지 이런 걸 심어서 관리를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나무가 커지면 또 이렇게 하면 해가 또 못 들어가고 일조가 안 되고 또 이런 문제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아마 키가 큰 수단그라스 재배는 아마 올해가 마지막으로 될 것 같고요. 내년부터는 호밀 재배를 통해서 이렇게 초생 재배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보존은 내년에 저희가 무농약으로 시험 보존으로 해서 인증과 재배를 할 계획입니다. 올해는 관행 재배를 했고요. 내년에는 저희가 무농약 과수원으로 해서 한번 관리를 해볼 계획입니다. 네. 오늘은 초생재배 관련해서 이렇게 경사지를 절토했을 경우에는 한 2년 3년까지도 가운데 이렇게 수단그라스를 호밀을 온파해서 이렇게 재배하는 방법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